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오늘 아, 부흥을 위한 사십 일 기도회가 오늘 이제 마치게 됩니다. 아, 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 지난 사십 일 동안 우리가 아, 부흥을 위해서 통금식 기도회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또 동참하고 아, 동안 많은 또 애를 썼습니다. 뭐 애를 썼다기보다는 뭐 <laughs> 그 금식하면서 막 애걸복걸하는 하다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모았다는 것이 더 중요하겠고 우리의 몸을 어, 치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 승리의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죽으셔서 이제 사흘이 지났습니다. 냄새나고 썩기 시작하는 어, 그러한 시간입니다. 아, 사람이 죽으면 뭐 하루 지나면 이제 몸이 서서히 지나 이렇게 굳어지고 이틀 지나면 벌써 몸에서 이제 장기가 붙기 시작하고 속에서부터 부글부글 끓습니다. 그리고 삼 일째가 되면 이제 거기 있는 모든 것들이 이제 <coughs> 부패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몸에서 모든 이제 그, 그 액이 빠지면서 그 액이 나오면서 막 몸에서 뭐 냄새가 나고요. 그래서 삼 일 이상 그 사람을 둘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삼 일 이후에는 묻어야 되는데, 아, 예수님이 그런 겁니다. 죽은 예수님의 몸이 이제, 어, 막 썩기 시작하고 그 안에서 조금만 있으면 일주일만 지나면 그 안에서 모든 그 벌레들이 나옵니다. 그런, 어, 죽음의 몸인데요. 이 죽음의 몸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죽음의 몸을 입고 다시 부활하신 겁니다. 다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산다는 얘기잖아요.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다시 살아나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고 힘을 내십시오. 아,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그가, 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죽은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죽은 예수님 믿는 게 아니라 산 예수님 믿습니다. 우리가 죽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것은 죽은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죽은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죽, 죽고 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야만 생명의 능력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그 생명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다 이렇게 가서, 어, 인사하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할렐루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 하늘, 하나님의 그 아들의 권세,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던 그 우리 주님의 권세가, 아, 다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권세를 누구에게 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네. 모든 민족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그동안 유대인들만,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머물러 있던 이 복음이 이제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우리에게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의 그 놀라운 이 전도와 선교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왔고, 우리도 이 말씀 붙들고 우리 민족을 선교하는 민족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진 것 같아, 같아도 절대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능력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를 이겨내고 다시금 우리는 부흥을 위한 하나님 그 사십 일 기도를 했으니까 다시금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부흥을 주십시오. 이 민족에 부흥을 주십시오. 한국교회 부흥을 주십시오. 그리고 북녘 땅에 새롭게 아, 부흥을 주셔서 우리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선포하고 또 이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부흥을 위한 사십 일 기도회, 특별히 이제 오늘 우리가 또 디허브로 가서 디엠지에서 또 이 마지막 기도를 또 합니다. 정말 그 우리가 디허브에, 디엠지에 아, 정말 그 들어가지도 못하는 곳에 땅을 구입하고, 아, 그곳에 이제 국제 기도의 집을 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서 피 흘렸던 우리 모든 뭐, 아, 그 참전국들과 그리고 또 우리가 또 싸웠던 그 나라의 후손들, 예, 아, 우리 북녘의 동포들, 그다음에 중국에 사는 그리스도인들, 러시아의 그리스도인들, 구소련의 그리스도인들 다 와서 정말 언젠가 그곳에서 함께 예배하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의 집을 또 짓기를 원하는데, 어, 이번 오늘도 오늘, 오늘 우리가 마지막 날에 그, 그 길을 들어갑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날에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고 그곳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들어가죠. 아, 그곳에서 이 또 아, 사과를 땁니다. <laughs> 누가 그러더라고요. 오늘이 그 이스라엘 그 구약 절기로 초막절인데, 초막절 현대 이스라엘도 지금 이제 초막절 마지막 날인데요. 마지막 날에 성경에 나와 있지 않는 절기, 아, 전통인데 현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 마지막 날에 사과를 먹는답니다. 사과를 맛있게 먹는다는데 오늘 우리가 초막절 마지막 날에 사과를 밭에 가서 또, 어, 사과를 땁니다. <laughs> 또 그런 의미가 있네요. 아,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가 또 이제 바베큐 하면서 또 그곳에서 우리가 만찬을 즐기는데, 여러분이 성경에서 나와 있는 이 만찬과 이 풍성한 식탁은 천국의 그 어떤 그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신다. 원수들 앞에서 상을 베푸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최종 승리를 말씀하시는 거고요.
마지막 천국에 아, 도래하게 될 때에 모든 분들을, 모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셔서 천국 잔치로 부르시잖아요. 그래서 천국은 잔치의 개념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이제 아, 그 잔치의 개념을 가져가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우리가 잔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생명나래 교회가 이번 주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 아, 우리가 이제 입당 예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아, 지금 추석을 좀 기다렸는데 추석 이후에 아, 코로나가 이게 환자가 많아지지 않으면 웬만하면 시월 말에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잠정적으로 시월 이십오일 날 그날 이제 우리가 좀 입당 예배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내일 아, 주일은 우리가 성찬식으로 우리가 섬기겠습니다. 내일 우리 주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찬식으로 오시는 모든 분들, 아, 정말 우리가 흰 옷 입고, 이렇게 마음의 흰 옷 입고 우리가 또 내일 성찬을 맞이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찬을 맞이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고요. 우리 공동체도 새로워지길 바라고, 그리고 아, 또 이 주 남았는데 우리 입당 예배를 잘 준비하는 우리 아, 생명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내일은, 아, 오늘은 우리가 북한을 위해서 또 특별히 기도하는 날, 날인데 평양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에요. 아, 정말 마지막 시간인데 평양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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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이 하반기에 하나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새로운 역사가 북녘 땅 가운데 더 급한 바람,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어오게 하옵소서. 평양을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오늘도 아프리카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프리카를 위해서 우리가 세계 선교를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열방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오늘 마치고, 아, 그리고 하나 더, 아, 저희가 이제 지역사랑방으로 들어가는데요. 음, 내일, 아, 저희가 이제 지역사랑방을 발표하고, 그리고 새롭게 세워지는 우리 모든 리더들을 축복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 그, 아, 한 주간 쉬겠습니다. 한 주간은 그 우리가 이제 사실 그, 그 각자 가정에서 하시고요. 저희가 이제, 아, 지역사랑방 시작하면서, 어, 십팔 일부터 열왕기 상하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올해까지 남아있는 시월부터 십이월, 아, 거의 마지막까지, 아, 크리스마스 전까지 열왕기 상하, 우리가 지난번에 그 다윗의 그 마지막 사무엘 하까지 했잖아요. 이제 열왕기 상하로 하고 그 끝내고 내년에 다시 이제 그 신약으로 복음서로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신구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 이제 이, 요 영상도 한 주간 쉬고요. 다음 한 주 쉬고 난 다음에 열왕기상 할 때 다시 아침마다 영상을 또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너무 저를 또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하고 한 주간 또 휴식하고 그 다음에 영상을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그리고 예수님의 그 죽음을 이기신 승리로 마무리하게 하신 것 감사하고 제자를 부르시면서 하나님 열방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그렇게 열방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생명나래를 하나님 또 열방으로 하나님 부르시고 북녘과 하나님 열방으로 나아가는 그런 선교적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또 내일 예배 가운데 은혜 주시고 성찬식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죄 씻음과 하나님 또 우리가 새로운 마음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 또 지역사랑방으로 시작하는데 모든 사랑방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또 우리 생명나래 교회가 또 입당 예배하려고 합니다. 어, 주여 붙들어 주시고 입당 예배 가운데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북녘을 하나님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열방으로 나가는 또 하나님 새로운 우리 선교 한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